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수님이 행하신 첫 표적을 살펴봅니다. 오늘은 잔치집 같은 교회. 갈릴리 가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의 첫 표적은 단순히 초자연적인 기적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가져오는 새 시대, 곧 메시아 시대가 왔음을 보여주는 표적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시대를 상징하는 정결 예식의 물이 복음의 시대를 상징하는 포도주로 변한 것은 새 창조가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새 시대를 열어주는 이 표적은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서 사는 새 사람의 모습을 예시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율법 아래서 그 율법의 정죄와 심판 아래서 고통하며 좌절하고 침울해하는 초상집 같은 분위기가 아니라 혼인잔치집 같은 즐거운 새 시대가 도래하였음을 보여주는 표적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율법 시대에는 종교의 짐을 지고 내가 그 의로움을 만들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무거워 어찌할 줄을 몰랐다 하면 성령님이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새 시대 새 교회는 잔치집 같은 교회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즐거움이 더하여지는, 예, 할렐루야. 예. 즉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표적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하심 이후에 교회가 어떻게 진행되어 나가야 할 것을 예시해주고 있습니다. 곧 구원의 기쁨을 즐기는 새 시대의 교회의 모습을 잔치집 같은 교회의 모습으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독자의 삶이 무엇이냐? 기쁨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과 기독자의 차이가 무엇이냐? 기독자는 항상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소망이 있는 자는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다면 잔치집 같은 교회는 어떠한 교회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잔치집 같은 교회는 모이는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이튿날에는 빌립과 나다나엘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사흘 되던 날에는 혼인잔치집에 모였습니다. 이는 교회의 속성이 부르고 모이는 데서 시작됨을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천국잔치, 곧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묘사되는 구원의 잔치에 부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 시대의 사람들이 구원받는 잔치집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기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 모이기에 힘쓰라. 우리는 모이기에 더욱 힘쓰는 그러한 교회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오늘의 대도시의 상당수의 교회들이 금요 기도회를 갖지 않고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 수요 예배를 안 드리는 교회들도 적지 않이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세우던 전통을 존중히 여겨서 모든 예배에 참석하고 그 전통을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후손들에게도 물려줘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멈춰지면 정지한 것이 아니라 퇴보한다고 그랬죠. 그러나 우리 한국교회 영적으로 상당히 퇴보한 것입니다. 우리는 자라나야 합니다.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신약 최초의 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는 백이십여 명이 다락방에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 사십육 절에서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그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교제하고 전도했습니다. 이 모습들이 진정한 교회의 표지입니다. 그들은 매일 모여 기도했고 주일날 모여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여 예배 드렸고 금요일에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며 밤을 지새우며 기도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을 혼인잔치로 비유하실 때 모이지 않고 청함을 받았을 때 잔치에 참여하지 않고 밭에 나간 사람, 종들을 잡아 모욕하다 잔치에 참석지 않은 사람들을 구원에 참여치 못할 사람들로 교훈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 잔치를 베푼 임금이 청함을 받고 오지 않은 자들을 군대를 보내어 진멸케 하고 다시 종들을 보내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혼인잔치에 손님이 가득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교회는 모이는 일에 힘써서 잔치집같이 교인이 가득해야 합니다. 이것은 먼저 부름받은 성도들이 반드시 따라야 할 사명입니다. 두 번째, 잔치집 같은 교회는 순종하는 교회이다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모일 때에 문제도 발생하게 됩니다. 교회가 우리가 다 그래요. 성도들의 신앙이 다 동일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는 나중된 연약한 성도들을 도와주고 붙들어주고 권하고 위하여 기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된 성도의 책임이 무엇이냐? 양육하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문제도 있다 그랬죠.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그 잔치집에 어떤 문제가 있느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 그 혼인잔치는 일반적으로 일주일, 또 명문가나 부유한 사람들은 그의 배인 열나흘을 잔치를 하였어요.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과 얼마나 많은 음식들이 있어야 했겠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포도주가 잔치 중간에 떨어졌습니다. 일 절에 예수님의 어머니도 거기 계셨다라는 문구를 보면 예수님의 모친은 아마 그 잔치의 일을 돌봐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좀 쉽게 말을 한다면 잔치집은 아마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의 친척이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지요. 그러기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알게 되었고 포도주가 떨어진 그 사실을 예수님께 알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것은 거절의 말씀이 아니에요. 다음 절을 보면 마리아가 그 하인들에게죠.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여기서 우리가 참고할 부분은 뭐냐면 예수님은 지금 손님으로 청함을 받으신 분인데 손님이 그 집의 하인들에게 무엇을 명령한다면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그 마리아가 부연해서 설명하라는 거야. 그러면서 무엇을 기대했어요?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이 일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라는 확신에 찬, 예, 여러분, 믿음은 신뢰하는 겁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느니라. 즉 구속이 십자가에서 성취될 때가 아직 멀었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는 포도주의 기쁨이 곧 우리의 죄를 멸하고 구원의 길을 여시는 대속의 십자가 사건의 진정한 기쁨이 될 것을 암시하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구약의 요엘 선지자 또한 아모스 선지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칠팔백 년 전에 메시아의 구원의 날이 오면 포도주의 기쁨, 곧 메시아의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요엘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그날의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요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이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아모스 구 장 십삼 절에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예수님의 모친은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순종을 당부했습니다. 결핍은 기도를 생산하고 순종은 기적을 생산합니다. 예수님께서 정결 예식에 돌 항아리 여섯에 물을 채우라고 하셨고 하인들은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돌 항아리에 물은 어느 정도 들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오늘 리터로 오백육십 리터에서 약 칠백 리터. 하인들이 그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그대로 순종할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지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없을 때 기도하고 어려울 때 순종하면 우리의 삶이 잔치집같이 되어집니다. 자, 성경에 보면 단골로 나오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순종이죠. 근데 순종은 그렇게 간단한 것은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예를 보면 이런 거죠. 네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럼 그때나 이때나 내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어딘지 알지 못하는 땅으로 가라 할 때 아멘하기가 쉽겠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라고. 그래 어려운 결단, 어려운 순종을 통하여 아브라함은 오고 오는 모든 인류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도 마찬가지예요. 마리아가 그때의 나이가 십사 세에서 십오 세 정도예요. 아주 어린 소녀였죠. 그때 주의 영이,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말씀을 하잖아요. 그때에 마리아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정말 어려운 순종을 선언할 때에 마리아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당연하고 쉬운 것이라면 누구든지 순종할 수 있어요. 순종은 단순한 것이 아니오나 우리가 결단하기 어려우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 여호와가 나타나 주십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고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때 상황을 보면 밤새 그물을 내렸는데 그날따라 고기를 못 잡았어요. 우리 인생들이라는 건 다 그렇죠. 내가 좀 잘 되고 그러면 기쁨도 있고 그런데 밤새 고기를 잡았는데 고기를 못 잡았어요. 그래도 그것이 생업이라 그물을 다시 손질하여서 밤에 다시 나가려고 하는데 그때 마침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배를 좀 사용하자. 정말 어려운 결단을 했죠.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여러분, 베드로나 이 사람들은 갈릴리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또한 낮에는 그물을 내려서는 절대 고기를 못 잡는다. 근데도 중요한 것이 뭐예요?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으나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으나 내가 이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이성과 합리성에 절대 맞지 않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 같으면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 선생님, 이 바다에 대해서 내가 더 잘 알고 있다니까요. 그리고 낮에는 그물 내려서 고기를 잡을 수가 없어요. 이랬다면 빈손으로 갔을 것입니다. 내 이성과 합리성과 내 경험에는 맞지 않으나 주께서 말씀하셨음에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근데 정말 기적이 일어났어요. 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혔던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역사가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또 로마의 백부장이 자기 하인이 중풍이 들어 괴로워하자 예수님께 나와 간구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하실 때에 백부장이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가질 때에 그의 가정에 그 하인이 치유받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오늘도 여호와의 말씀이 생명이기에 그 말씀에 순종하여 여호와를 경험하고 체험하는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원망 불평을 하자 불뱀에게 물렸어요.
자, 저들은 불순종하여 불뱀을 불러들였지만 놋뱀을 바라보는 순종은 치유의 기적을 가져왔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이 기록되어지니까 아, 그렇구나. 하여간 믿음들이 대단해요. 그러나 실제적으로 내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얼마나 독이 지독하고 하면 불뱀이라고 했겠어요. 그러니까 아마 열이 펄펄 끓고 뭐, 뭐 했죠. 근데 무슨 뭐 항생제를 주든지 의료적인 행위가 있어야 할 텐데 그것이 아니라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걸고, 자, 놋뱀을 바라보면 고침을 받을 것이다. 그 고통 중에 장막에서 나와 놋뱀을 바라볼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나 그 말에 순종하여 놋뱀을 바라본 사람마다 고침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은 기적을 가져옵니다. 기쁨이 넘치는 심령, 기쁨이 넘치는 가정, 기쁨이 넘치는 교회가 되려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로 잔치집 같은 교회는 기쁨을 함께 나누는 교회입니다. 유대인들의 혼인 축하연은 보통 한 주간씩 진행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만일 준비한 음식이 모자란다면 잔치집이 어떻게 되겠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축하를 하러 왔는데 내놓을 음식이 없다면 아마 기쁨은 사라지고 혼인잔치집이 아니라 초상집같이 침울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초청한 이 잔치집은 결핍의 근심과 걱정이 기쁨과 환희로 바뀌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정결 예식의 물이 최상급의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율법 아래서 스스로 의로운 사람이 되려고 자율적으로 자신의 공로를 세워보려고 종교의 무거운 짐을 지고 헐떡이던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에서의 자유, 죽음에서의 자유, 절망에서 자유함을 받고 기뻐하는 새 시대의 새 교회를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잔치의 모든 것을 주관하던 연회장으로부터 시작된 새 포도주의 기쁨은 혼인잔치의 청함을 받은 모든 사람에게로 확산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과 그의 육체적인 부활이 그의 모든 백성에게 영적 기쁨으로 확산되어져 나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기쁨이 가득 찬 잔치집은 기쁨의 공동체인 이 시대 곧 새 시대의 교회입니다.
신앙 공동체에서 슬픔은 나눌수록 작아지고 기쁨은 나눌수록 커지게 되어집니다. 이때의 교회가 든든히 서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신약의 첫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로 사십칠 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신령한 말씀의 떡과 육신의 음식을 나누는 예배와 교제가 공존하는 예루살렘 공동체의 후손이 되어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 손뼉을 치며 찬양을 하고 구속의 기쁨을 누리며 나누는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진정한 기쁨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